맥시멈으로 넣어놓는 게 좋습니까? 몇 살부터 해주는 게 좋아요? 당첨 확률이 희박해도 추천하시는 거죠?
기존에는 통장이 3개 종합통장으로 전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아,
제 주변에 서울 아파트 당첨이 됐어요. 원금에 30년 동안 넣었던 꽁돈이 생깁니다.
이자까지.
2025년에도 로또가 좀 나옵니다.
아, 그래요?
서초구, 잠실에도 나옵니다.
좋은데 많이 나오네요.
재건축하는데.
자, 부동산 얘기 계속 나누겠습니다. 먼저 청약 얘기 한번 해볼까요? 청약제도 너무 바뀌니까 뭐 어떻게 뭐.
아니, 우리가 내 집 마련하려고 청약을 하는데 올해 책이 하나 나왔어요. 한국부동산원에서.
예.
주택 청약의 모든 것이다. <laughs> 책이 이렇게 나왔는데 저는 그 책을 보고 깜짝 놀랐는 게 제가 실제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봐, 책 나왔지? 몇 달 지나면 개정해야 된다.
그러니까.
내용이 또 바뀌거든요.
예.
아니나 다를까 또 바뀝니다. 또 개정해야 되는데 청약을 한 번도 안 해본 분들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예. 근데 왜 이렇게 자주 바꿔요?
이게 시대 흐름에 따라서 최근에 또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예.
꼭 결혼을 해야 되니? 애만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예, 예.
그래서 이제는 신생아 공급이 나옵니다. 그리고 공공임대는 신생아한테 우선권을 줘요. 그래서 결혼 안 해도 됩니다.
예.
올해 바뀌는, 올해 이제 지금 변경이 됐거나 변경이 될 제도를 이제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청약통장 전환이 1년간 한시적으로 허용됐다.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통장 전환이 뭐예요?
청약 통장 전환이 뭐냐? 여기서부터 이제 또 이게 막 헷갈립니다.
예.
이게 정신 멘붕이 와요.
예.
뭐 청약 통장이 또 뭘 전환해야 되지라고 하는데 2015년 이후에 가입하는 통장은 주택 청약 종합저축이라는 통장 한 개에 가입을 합니다.
예. 음.
그러면 우리가 아파트는 두 종류가 있어요.
음.
LH나 같은 공공이 하는 공공아파트가 있고요.
음.
우리 래미안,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같은 뭐 이런 아파트들을 하는 민영 아파트들 있잖아요.
음.
민영 아파트를 청약할 수도 있고 공공 아파트를 청약할 수도 있어요.
네, 네.
종합통장은 만능 통장입니다.
음, 음.
처음부터 이렇게 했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옛날에는 무슨 통장이 있었냐면 세 종류가 있었어요.
음. 음.
LH 같은 공공아파트를 청약을 하려면 청약저축이라는 통장을 사용해야 됩니다.
음. 음. 음.
근데 민영아파트를 하려면 청약부금과 청약예금 통장 두 개가 있습니다.
아. 음.
헷갈리죠. 청약저축 통장은 민영은 못해요.
어.
공공만 할 수 있는데 신청 방법이 월 10만 원까지만 납입이 됩니다.
음. 음.
그러면 납입 금액이 많을수록 LH 아파트에 당첨될 확률이 높습니다.
음.
그리고 청약 이제 민영 아파트를 하려면 부금과 예금이 있다고 했잖아요.
예.
우리 은행에 목돈이 있을 때 이제 내가 돈이 생기면 그 세이브하는 방법이 적금이 있고 예금이 있잖아요.
예. 음. 음.
적금은 돈 매달 조금씩 넣는 방법, 예금은 목돈 집어넣는 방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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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목돈을 집어넣는 게 청약 예금 통장이고요. 월을 얼마씩 넣는 게 청약 적금 통장입니다.
음.
그래서 기존에는 통장이 3개, 2015년 이후는 한 개.
음.
이렇게 되다 보니까 복잡하잖아요.
네.
국가에서 안 되겠다. 전환을 시켜주자고 해서 올해 10월부터 한시적으로 저축, 부금, 예금 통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종합통장으로 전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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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그 생각 들지 않아요? 왜 지금 해주지?
음.
2015년에 바로 전환할 수 있게 해주면 됐잖아.
음.
그렇죠? 종합통장은 민영, 공공을 모두 청약할 수 있는데 왜 기존 통장을 내버려 뒀을까에 대한 부분.
음. 음.
왜냐하면 이해관계가 다른 게, 자, 나는 20년 동안 월 10만 원씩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당신은 그동안 20년 동안 예금만 하고 원래 민영주택을 했어야 되는데 1년 전에 전환했다고 해서 왜 나하고 같은 경쟁을 하려고 하니?
음. 음. 음.
억울해.
나는 공들였는데.
나는 공들였는데 할 수도 있잖아요.
예.
또 반대가 될 수도 있죠.
예. 음.
당신은 공공을 20년 동안 공들여놓고 왜 또 내 영역에 들어와?
음.
라는 서로의 불합리함 있기 때문에 정부는 어떻게 해냈냐면 과거는 과거다.
음.
현재는 현재다. 그래서 과거에 납입한 거는 과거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LH 아파트 공공에 청약을 하게 되면 20년 납입했죠.
음.
인정해줍니다. 20년 동안 예금을 했잖아. 인정 안 해줍니다.
어.
전환 시점부터만 인정을 해줍니다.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미리 알고 있어야겠다. 내가 20년 동안 월 10만 원씩 납입했는데 다 가입기간이 높고 점수가 많으니까 이번에 종합통장으로 해서 민영아파트 당첨돼야지라고 하면 과거는 인정 안 될 수도 있다는 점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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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요거는 이제 그 자제분들한테 해주신 분들 많거든요.
네.
그런 분들을 한번 점검을 해보셔서 주택 청약 종합저축으로 전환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1년이니까 금리도 좀 높아요. 종합통장이 금리도 좀 더 주기 때문에
저도 애한테 하는 거 있는데 바꿔야 되겠네.
확인해 보십시오. 네.
신생아의 경우에는 신생아 특공을 한번 생각해보고.
특별공급 같은 경우도 이제 여러 종류가 있는데 아까 제가 트렌드가 있다고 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공급 같은 경우는 이제 특별공급이 있고 일반 공급이 있고, 아까 제가 뭐 공공 민영 아파트를 얘기를 했습니다만 일반적으로는 특별공급은 뭐냐면 특별한 자격이 되시는 분들이에요.
예. 음,
지금까지 집을 한 번도 안 사신 분들은 생애 최초.
음,
신혼부부는 신혼부부, 결혼 7년 이내, 또 나름 거기서 또 점수표가 있습니다.
음, 음,
자녀가 많은 분들은 다자녀, 최근에 이제 신설된 게 신생아, 결혼 안 해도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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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생아, 요거 이제 신설이 됐고, 또 뭐 노부모 부양, 또 효도를 해야 되니까, 또 기관 추천, 탈북자들도 추천받으면 특별 공급이 됩니다.
그냥, 음. 아, 맞아, 맞아. 있어요, 있어. 어.
요렇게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특별 공급을 할 수가 있고요.
음.
이제 앵커님이나 저처럼 기성세대들, 뭐 신혼부부도 아니고 신혼부부가 될 수도 없죠.
5, 60대는 어떻게? 예. 다시 결혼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다시 결혼하면 돼요.
그러면 신혼부부 아니에요?
다시 결혼하면 되죠.
5, 60대도?
청약하려고 다시 안 하고 싶잖아요. 저는 그냥 저 혼자 살려고요. <laughs> 힘들어요. <laughs> 이제 일반 공급이 있습니다. 가점 점수.
아,
근데 이제 민영 아파트는 가점 점수 84점 가점 점수라고요.
음,
공공 아파트는 이제 납입 금액으로 하는데 기성세대들은 청년들보다 유리한 게 이거예요.
음, 음, 음,
나는 납입이라도 많이 했잖아요. 그리고 가점 점수도 무주택 기간, 통장 보유기간, 부양가족으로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강남에 나오는 물량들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거든요.
음,
주변 시세 대비 30% 정도 저렴하기 때문에 로또라고 하잖아요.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예.
그래서 커트라인을 보면 70점이 다 넘어요.
아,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이 있다고 했잖아요.
예.
둘 다 청약 가능합니다.
아,
그러니까 한 개만 하지 마시고 특별공급도 하시고 일반 공급도 하는데 운이 좋아서 둘 다 당첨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특별공급이 우선합니다. 그러니까 둘 다 주진 않아요.
내가 선택할 순 없군요.
네, 특별공급입니다. 근데 뭐 그럴 확률이 얼마나 될까?
없죠.
얼마나 될까 싶고 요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특별공급도 종류가 많잖아요.
예.
어떤 특별공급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지 아십니까? 아까 생애 최초도 있고 신혼부부도 있고 다자녀도 있고 생애 최초에 가장 많은 분들이 옵니다.
어. 생애 최초 아니에요? 생애 최초. 예, 예, 예.
반대로 해서 가면 생애 최초 당첨 확률이 가장 낮습니다.
나, 그렇지.
또 만만하면 생애 최초거든.
그렇죠. 내가 처음으로 집 사는 거니까.
그렇죠.
예.
신혼부부 쉽지 않잖아요.
예, 예.
결혼해야 되는데 거기서 또 자녀도 있어야 되고 신생아가 있으면 점수가 더 올라가거든요.
결혼해야 되고. 맞아. 예, 예.
그러면 당첨 확률을 가장 높은 요거 하면은 당첨될 것 같아.
음. 신생아 특공 아닌가?
신생아인 것 같아요.
네.
노부모 부양입니다.
아, 노부부 부양이에요?
네.
어.
의외로 노부모를 부양하는 분이 <laughs> 많이 없습니다. 이게 노부모 부양하면 힘들잖아요.
아, 요즘 그렇지. 예.
생각만 해도 밤마다 와이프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 그렇다고 이게 전수조사하니까 그냥 주소만 옮겨놓을 수도 없고, 애들 학교 들어갈 때 주소만 옮기면 안 되듯이 이것도 또 그렇게 하는군요.
주소만 옮겨놓으면 안 되죠. 안 됩니다. 실제로 이제 하는 분이 많이 있는데 나중에 걸릴 가능성이 걸리면 힘들게 당첨됐는데 부적격.
아, 걸려. 되고 나서 그때만 들어와서 사시면.
그래서 부적격이 돼서 무순위 아파트들이 한 번씩 나오는 이유가 이렇게 부적격에 걸려서 나오는 물량들입니다.
아.
그래서
그래, 정말 로또 로또 했던 건데 그게 그냥 일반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
네, 그런 게 부적격에 걸려서 그렇습니다.
요런 게 되지도 않는 분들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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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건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노부모 만 65세 부모님이거든요. 3년 이상 부양하게 되면 노부모 부양 자격 요건이 되니까 특별공급 아파트를 꼭 하시고 싶은 분들은 효도 한번 해보셔라.
음. 청약금은 그러면 그 다달이 넣는 돈이나 한꺼번에 넣는 거나 맥시멈으로 넣어놓는 게 좋습니까?
이제 공공이냐 민영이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네.
종합통장은 둘 다 가능하다고 했죠.
어,
2만 원에서 50만 원까지 납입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일시불도 가능한데 나는 공공 아파트 안 하고 싶어.
음,
나는 민영 아파트, 래미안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뭐 아이파크 이런 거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최소 기준 금액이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뭐 지역마다 다릅니다. 뭐 서울 같은 경우는 1,500만 원이 max예요. 그러면 1,500만 원을 납입해 놓으면 추가 납입하지 않아도 모든 민영 아파트들은 뭐 소형부터 대형까지 다 청약이 가능합니다.
네. 음, 음, 음,
근데 이제 문제는 공공이에요.
음,
공공은 월 10만 원씩 납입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11월부터 25만 원으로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음.
그러면 25만 원 올리면 이게 따라가야 될까요? 안 따라가야 될까요?
글쎄 그냥 10만 원씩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
아니죠.
25만 원 넣어야 돼요?
왜냐하면 자, 저하고 이제 친구라고 쳐요.
예, 예,
저는 머리가 빨리 돌아가가지고 25만 원씩 이제 오늘부터 25만 원씩 매월 넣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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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까지는 똑같았는데 10만 원씩 넣다가 우리 앵커님은 10만 원씩 앞으로도 계속 넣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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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이가 벌어지겠죠.
2배 이상 차이가 나.
공공아파트는 납입 금액으로 우선순위를 정한다고 했죠.
음, 음, 음,
내년에 좋은 아파트가 3기 신도시가 나와서 청약을 했는데 저는 당첨되죠.
음, 음.
왜? 제가 25만 원씩, 월 15만 원씩 더 납입을 했기 때문에 저는 높죠.
그렇지. 2배 이상 높으니까.
능력이 되시는 분들, 우리 청년들은 25만 원 납입하시는 게 좋고요.
아, 아, 그렇구나.
아, 난 필요 없어. 나는 그냥 민영만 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그냥 최저 인정 금액만 하시는 게 유리하겠죠.
음, 음,
계속 납입하면 좀 아까우니까.
음,
그래서 이렇게 좀 전략적인 선택을 좀 해야 되고, 2만 원에서 50만 원이지만 공공분양은 납입은 10만 원만 됐다.
음,
앞으로 25만 원이니까 굳이 50만 원을 납입할 필요는 저는 2만 원은 하지 마십시오.
음, 예, 예, 예.
너무 작아.
아,
그러니까 기존에는 10만 원 하는 게 맞고요. 앞으로는 25만 원 하는 게 맞다.
음.
공공을 원한다면.
그거 아이들한테 해줄 때는 몇 살부터 해주는 게 좋아요?
그것도 기준이 바뀌었습니다. 미성년자 인정 기준이 2년이었거든요.
예,
17세부터 기존에는 가입을 해도, 그러니까 태어났을 때 가입을 하나 17세에 가입을 하나 인정은 2년만 인정이 됐는데 이제는 5년 인정이 됩니다.
예. 아, 2년만, 예, 예, 예. 아,
그러면 17세가 아니라 14세.
14? 아,
그러니까 태어났을 때부터 이제 만들어주는 건 좋은 마음에 그냥 아들, 딸을 위해서 좋은 마음에 해주는 거고, 실질적으로는 만 14세부터 종합통장을 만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네, 네. 어. 그러면 어렸을 때 태어나자마자 기념으로 10만 원씩 해준 분들은 14세에 들어섰을 때 종합통장에서 25만 원씩 해줘.
그때부터 인정이 됩니다. 그렇죠.
종합통장에서.
그렇죠.
아, 공공 아니고 민간까지 같이 하는 거.
근데 어차피 25만 원씩 넣어서 그 금액이 차면 민간도 가능하니까.
아, 그러니까 그때 좀 올려주면 된다.
네.
아, 그러면 그거는 그 자제분들이 있으면은 권하시는 거예요? 해줘라, 이렇게?
저는 해줘라고 보죠. 왜냐하면 이자도 붙어요.
14세부터?
한 3.1% 정도 이자를 주기 때문에 한 30년 지났잖아요.
아, 예, 예. 음, 음, 네, 네, 네.
당첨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통장이 필요 없잖아요. 용도 다 있잖아요. 그럼 은행 가서 해지할게요라고 하면 원금에 30년 동안 넣었던 이자를 주는데 그게 꽤 많아요.
음, 음. 이자까지. 갑자기 꽁돈 생기는 거죠.
꽁돈이 생깁니다. 소고기 여러 번 먹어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당첨 확률이 희박해도 청약통장 활용하는 거는 추천하시는 거죠?
추천하고요.
네.
그러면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이런 분들이에요. 이제 청년들하고 집이 있는 분들이 이제 고민합니다.
어,
청년들은 내가 되겠어.
음,
난 안 될 것 같아. 가점도 안 나오고 납입 금액이 이제 내가 2년 넣었는데 어떻게 20년 된 우리 삼촌하고 내가 어떻게 경쟁을 할 수가 있겠어 라는 마음을 가지고 해지를 하시는데, 저는 그러지는 마라.
음,
지금 사용하지 않아도 나중에 충분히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음,
우리가 추천 물량이라고 있어요.
음, 예,
앞서서 민영 아파트는 가점이라고 점수로 한다고 했는데 가점 물량, 추천 물량이 나눠지거든요.
음, 음,
가점은 점수, 이거는 피하기 힘들어요.
음,
근데 추천 물량은 뺑뺑이, 운 좋으면 돼요.
음,
근데 1주택자도 추천 물량은 됩니다.
음,
내가 집을 한 채 가지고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통장을 해지하지 마시고요.
음,
추천 물량도 있으니까 뭐 강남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아파트가 있다, 내가 여유자금이 있다라고 하면 추천 물량에 넣어 보십시오.
음.
전생에 나라를 구하면 <laughs> 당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있어요. 제 주변에 1주택자인데 추천 물량으로 수원 아파트 당첨이 됐어요.
예.
그것도 2021년에 분위기 좋을 때잖아요.
어, 예. 예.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거든요. 아, 몇 번을 청약을 해서 이렇게 당첨이 될 수 있냐라고 하니까 67번.
예.
<laughs>
아, 꾸준하게 했네. 2025년에도 뭐 최소한 상반기까지는 부동산 안개 정국이 될 테니까.
안개 전국입니다. 안개 전국인데 청약은 또 좋은 물량들이 많이 나와요.
네. 네.
분양가 상한제가 나와서 제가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면 로또, 올해도 로또 많이 나왔는데 2025년에도 로또가 좀 나옵니다.
예, 예. 예. 아, 그래요?
서초구 방배 6구역의 래미안 원페를라, 이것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됩니다.
좋다. 예. 어,
아마도 10억 정도 시세 차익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방배 13구역의 방배 포레스트 자이, 이것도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 되고요.
어, 어, 어,
잠실에도 나옵니다. 잠실 르엘, 요런 거 경쟁률이 높은데 그래도 넣어보십시오. 추천 물량이 있으니까 운이 좋으면 될 수도 있고요.
음,
흑석 11구역이나 노량진 8구역 좋은데 많이 나오니까 좋죠.
어. 야, 흑석동 요즘에 그 재개발 되는데 아니에요?
재개발입니다. 그래서 아크로 리버 스카이라고 나오니까 이런 것들은 놓치지 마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집을 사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잖아요.
어, 예, 예,
청약이 있고 경매가 있고 이제 매매, 급매가 있는데, 청약은 좋은 거 나오면 안개 상관없습니다.
예.
무슨 안개야.
그냥 넣어라.
그냥 좋은 거, 그러니까 아무거나 하지 말고 좋은 거 나오면 안개라도 집어 넣으시고요. 경매도 관심을 가지시고 좋은 거 나오면 아무거나 안 나오지만 좋은 거 나오면 하시고, 매매 같은 경우는 이제 안개 전국이니까 안개가 좀 거친다면 보시고 내가 관심 있는 아파트 또 노려보셔도 좋고.
어, 알겠습니다. 오늘 김인만 소장님과 2025년의 부동산 전망 청약까지 쭉 한번 훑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